반갑습니다. 미래가이드 황성수입니다. 지난 금요일 미국 증시는 업종별로 뚜렷한 등락 차이를 보이며 혼조세로 마감했는데요. 미국 증시의 키워드로는 반도체 실적 파티, 소프트웨어의 부진, 미래기술 테마 강세 이 세 가지를 들 수 있겠습니다. 미국 증시를 한마디로 정리하면 실적이 확인되는 반도체 하드웨어는 급등했고 경쟁이 심화돼 소프트웨어는 약세를 보인 차별화 장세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미국 증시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수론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4.01% 크게 상승하면서 시장을 주도했는데요. 반면에 나스닥은 0.03% 약보합권에서 마감했습니다. 이는 지수 전반의 상승보다는 특정 업종으로 수급이 쏠리는 차별화 장세가 심화됐다는 걸 의미하는데요. 다우존스 지수는 0.66%, S&P 500은 0.19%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상승의 내막을 들여다보면은 반도체와 하드웨어 섹터가 지수를 견인한 모습인데요. 변동성 지수인 VIX 지수는 하락하고 외환과 채권 시장도 비교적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면서 시장의 기초 체력은 견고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자, 그럼 시장을 움직인 변화 요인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을 움직인 첫 번째 변화 요인은 실적인데요. 시장은 단순한 AI 기대감을 넘어 실제 수익성 여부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메모리 반도체 기업 마이크론은 디램과 낸드 가격의 지속적인 상승에 따른 실적 개선 기대감으로 10.51% 크게 상승했고요. 자, 이러한 업황 호조는 웨스턴 디지털과 샌디스크 등 저장장치 기업들의 동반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특히 엔비디아의 상승세와 더불어 램리서치나 ASML 같은 장비주들의 강세가 두드러졌는데요. 자, 이는 반도체 칩 가격 상승이 제조사의 설비 투자를 유발하고 결과적으로 장비 기업의 수주 확대로 이어질 것이란 논리가 작용한 결과로 보여집니다. 반면에 소프트웨어 업종은 부진한 흐름을 보였는데요. 빅데이터 분석기업 팔란티어는 5.56% 하락했고요. 어도비는 4.77% 하락했습니다.
AI 인프라 구축에 막대한 비용이 투입되는 반면에 경쟁 심화로 인해 소프트웨어 기업들의 마진율이 둔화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었기 때문입니다. 투자자들의 시선이 당장 수익이 발생하는 하드웨어 기업으로 쏠리면서 상대적으로 미래 수익에 대한 불확실성이 있는 소프트웨어 기업에 대해서는 매도세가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나 아마존 같은 빅테크 기업들의 약세도 같은 맥락으로 풀이됩니다. 자, 이날 시장의 또 다른 특징은 미래기술 테마의 강세인데요. 통상 1월에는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는 심리가 강해집니다. 그래서 이에 따라 양자 컴퓨터와 우주항공 섹터가 주목을 받았는데요. 양자 컴퓨터 대표주인 아이온큐는 4.23% 상승했고요. 디웨이브 퀀텀은 7.57% 상승했습니다. 자, 그리고 스페이스X의 상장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우주항공 관련주인 로켓랩은 8.93% 크게 상승했습니다. 자, 그리고 AI 데이터 센터의 막대한 전력 소모를 해결할 대안으로 원전 관련주 역시 강세를 보였는데요. 오클로가 8.42% 상승했고요. 뉴스케일 파워는 15.10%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이들 소형 원전, 그러니까 SMR 기업들이 크게 올랐고요. 핀란드 원전 가동 중단 소식은 오히려 신규 원전 수요에 대한 기대감을 자극하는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자, 주요 종목별 흐름을 보면 테슬라는 2.59% 하락했고요. 그래서 지난 4분기 차량 인도량이 시장 예상치를 하회한 점이 실망 매물을 출회시킨 주된 원인으로 보여집니다. 반면에 중국 기술주들은 긍정적인 흐름을 보였는데요. 알리바바가 6.25%, 바이두가 15.03% 동반 크게 급등했습니다. 중국 북테크 기업들의 실적이 바닥을 통과했다는 분석과 함께 특히 바이두는 AI칩 사업부의 분할 상장 소식이 기업가치 재평가로 이어졌습니다. 자, 다음으로 환율을 살펴보겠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야간 시장에서 1444원 선을 기록했는데요. 여전히 높은 환율 수준은 외국인 수급에 부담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 시장에서 마이크론이 10% 넘게 급등한 점은 우리 국내 증시의 긍정적인 시그널로 보여집니다. 지난 금요일 삼성전자가 실적 기대감으로 7% 급등하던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반도체 소부장 종목들로 온기가 확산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자, 그래서 실적이 가시화되는 반도체와 하드웨어 업종에 주목하되 수익성 우려가 있는 소프트웨어 업종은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게 유효해 보입니다. 2026년 첫 거래일의 흐름을 통해 시장의 방향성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반도체 섹터가 주도하는 실적 장세의 흐름을 잘 활용하시어 성공적인 투자 전략을 세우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인데요. 오늘도 힘차게 출발하시고요. 성공 투자하시길 빌겠습니다. 지금까지 미래가이드 황성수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